그런 것들을 이제 뭐 이제 이 쇼팽 발라드 1번 맨 그 beginning 한번 보면요. 얘가 이제 치잖아요. 할 때, 자, 우리가 여기서 여기 로테이션 들어가야 돼요. 너. 여기를 이렇게 잡잖아요. 이렇게 되면 음악 다 끊어지죠. 근데 이건 무엇보다도 4분의 4박자의 8분음표예요. 이게 하나하나가 아니라 1, 2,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3, and 4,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이 리듬을 할 때요. 학생들 치실 때 보면 이 전 8분 음표를 잘 누르기 위해서, 표현하기 위해서 오히려 더 이렇게 짓누르는 성향이 있거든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 음이 가장 높지만 이거를 크게 쳐버리면은 우리가 이제 감정적으로 잘 느낄 수는 있지만 이거를 소리 자체가 커지면은 음악이 거기서 끊겨져요. 그러니까 그래서 손목을 뒤로, 손목과 이 엘보를 넣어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맨 마지막 둘에 끝에서 치면요, 리라라리라로 이런 아름다운 소리가 나와요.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1, 2, 3, 1, 2, 3, 1, 2, 3, 1, 2, 3, 2. 이 모션. 이 소리와 바바바비바바. 제가 이제 라라리라 이제 우리 학생들 치는 거 보면 막 이렇게 치시거든요. 치시거든요. 근데 이게 이거와 이게 멜로디.
이 특히 이거 아까 제가 이제 5 finger position을 말씀드릴 때 미스한 게 있는데, 자, 우리가 칠 때 손가락이 이 세 개가 길잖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손목이 높아져 봐야 돼요. 엄지는 내리고, 그 다음에 낮은 손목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자연스러운 레가토. 근데 이렇게 치시면요, 이게 이렇게 피스톤 운동이라고 해서 그냥 운동이에요. 굳이 뭐 이 운동을 피아노 앞에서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뭘 이렇게 레가토 소리, 손목을 통해서. 그래서요, 이 손목이 별명이 두 개가 있어요. 한 개는 Natural Shock Absorber 라고 해서 충격을 자연스럽게 완화한다. 충격을 다 흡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큰 코드 칠 때 얘를 뭐 이렇게 해서 소리가, 우리가 만약에 이거를 손목을 이렇게 뻣뻣하게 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건반에서 이 받는 충격을 내 몸이 다 받아요. 이 손목을 이렇게 유연하게 해주면은 이 손목이 다 흡수를 시켜주는데 흡수를 못 시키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이제 큰 곡 칠 때, 대곡 칠 때 보시면 아마도 이 손끝이 막 아프다거나 어깨가 아프고 이제 목이 아프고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게 다 손목이 유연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Natural Shock Absorber 해서 자연적으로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이에요. 그게 첫 번째 닉네임이고 별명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별명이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무슨 말이냐? 자, 엄지 있을 때는 항상 손목이 좀 낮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올리고 세 번째도 조금 더. 정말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런 자연스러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서 항상 음악이 매끄럽게 갈 수 있도록 하시고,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이런 데 나오거든. 이 트릴, 아니, 이 빠른 학생들이 그 레슨실에 와서 또 학교에서 레슨할 때는 정말 여기를 막 멀쩡히 너무 잘 쳐요. 근데 이제 무슨 weekly라든가 뭐 마스터 클래스 아니면 정말 실기 시험에서 갑자기 여기서 이상한 짓을 하는 거예요. 한 번도 실수하지 않았는데 아마 근데 우리 제자들도 당황했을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이렇게 연습할 때 되게 편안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정신줄을 조금 정신 상태를 좀 편안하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항상 연습할 때 좀 무대를 생각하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약간 긴장감을 갖고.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걸 연습하실 때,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거를 아까 그 손목의 내비게이션 역할. 아, 오늘 제가 여기 좀 집을 며칠 비웠더니 습도가 안 맞아서 이런지 소리, 피아노에서 약간 징징거리는 소리가 나거든요. 조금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얘가 자, 이거를 이렇게 쳐버리면 너무너무 딱딱하죠. 근데 이제 여기 정말 그 안개 꽃다발처럼 아주 아름답게 안개꽃 너무 예쁘잖아요. 그 하얀 안개꽃이 이렇게 순수하게 이렇게 쫙 아주 예쁘게 펴인 것처럼 얘가 라, 자, 쳤어요. 그 다음에 4번 finger랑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엄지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로테이션 기법이 들어가야 돼. 라, 라, 리, 바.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런 식으로 해서 손목이 이 건반의 어떤 그 finger를 쫓아서 이 내비게이션 이렇게 가시면은 매끄럽고 부드러운 소리가 나죠. 우리가 원하는 하나의 phrasing이 돼요. 뚝뚝 끊어지는 게 아니라. 자, 그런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5 finger 포지션을 적용하는 거예요. 일단은 그냥 뭐 박자 다 띄고 그냥 이 finger 포지션만 여기까지 이 하나의 포지션 여기 됐죠. 그 다음에 로테이션 갔어요. 여기까지 갔어요. 그 다음에 한 번에 잡으세요. 이렇게 한번 block으로 잡으세요. 이렇게 다 나눠져 있는 거를 이렇게 한 번에 같이 쳐보세요. 이게 유연하지 않으면 뭐 이렇게 한 번에 소리 안 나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렇게 눌렀을 때 한 번에 소리가 안 나고 막 이렇게 그냥 다양하게, 다양하게 다르게 나온다 하면 그거는 이게 텐션이 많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나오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넘어갔어요.
아, 제가 또 할 말이 많은 게 <laughs> 여기서요. 우리 아까 이제 이 엄지를 중수 삼아서 이렇게 돌려놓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얘가 over finger죠. 엄지 위로 손가락, 다른 손가락이 올라가는 게 원래 그 전에 쳤던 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쳤던 거. 엄지를 중심으로 한 다음에 자연스러우면 이거 연습했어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것도 하나 잡고 또 하나 잡고 또 여기서 더 잡으세요. 딴딴딴딴딴딴. 엄지 여기 second finger의 세 번째 관절 중력 지점 잘 세워서 고정 이렇게 해서 엄지 고정시켜서 이렇게 연습하고, 그 다음에 되면 그러니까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뭐 이렇게 엘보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바로 그냥 손목에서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 다음에 자, 이 안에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나의 이 아름다운 passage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천천히 치보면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나의 phrasing이 완성이 되거든요. 네, 오늘 제가 막 두서없이 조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잘 이해하셨을지 모르겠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5 finger position 안에서 이 손목의 내비게이션에 따라가서 이 손목 안에서 자연스러운 phrasing이 나올 수 있도록 이 손가락 모양에 따라서 손가락의 번호에 따라서 내비게이션 잘 찾아가다 보면은 그 안에서 아름다운 passage가 나올 것이고, 자, 스케일 할 때도 몸이 유연하게 해서 내 몸이 편안하게 그 좌골 위에 앉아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거. 그때 반드시 중요한 게 어깨를 내리는 다는 그 포인트예요. 네, 여러분, 네, 이해해 주셨기를 바라고요. 뭐 아직 정말 제가 드릴 말씀이 너무 많아요. 근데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또 오늘도 이렇게 홀리데이 이제 명절인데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머지 명절도 즐겁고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